죽어가는 사람 앞에서 그 순간만큼은 내가 마지노선이니까.
마지노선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마지노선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일까요? 또 어디서 유래된 말일까요? 실생활에서도 간간히 사용하는 단어. 뜻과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전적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노선은 마지노 요새라고도 불리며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육 년까지 프랑스가 나치 독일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 건설한 대규모 요새 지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프랑스는 왜 나치 독일의 침략을 저지하려고 했을까요? 프랑스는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벌어진 일 차 세계대전의 가장 큰 피해 국가였기 때문에 혹시 있을지 모르는 독일의 침략을 완벽하게 방어하기 위해 마지노선을 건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왜 마지노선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먼저 마지노라는 이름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았습니다. 이 캐릭터는 아니겠죠. 마지노선의 이름은 프랑스 전쟁부 장관 앙드레 마지노의 이름에서 유래했다. 프랑스의 정치인이자 전쟁부 장관 마지노선의 건설을 주장했고 그 이름에 유래가 된 인물이다. 즉, 마지노선은 프랑스의 앙드레 마지노라는 군인이 일 차 세계대전에 입었던 피해를 대비하고자 만든 요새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마지노선은 마지막 방어선과 같은 단어로 사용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마지노선은 원래 독일군의 공격을 완전히 방어하기 위해 벨기에의 국경까지 확장될 예정이었지만 독일의 침공 시에 희생될 것을 걱정하던 벨기에의 요구에 따라 이는 철회되었다. 이 철회로 인해 결과적으로 독일군은 벨기에와 프랑스 국경을 통해 우회하여 진입하였고 결국 마지노선은 제 기능을 못하고 프랑스는 항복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즉, 우리나라에서만 한계선, 한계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이지만 실제로는 의미 없게 조성된 방어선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